이게 브이알 체험장도 있고 여러 가지 식당들이 있습니다. 뭐야, 사진 찍어달래? 하나 둘 셋. 어, 총 길이가 삼 점 이삼 킬로미터고 세계 이 위, 국내 최고 높이.
이십 분이나 걸렸나?
높이가 다섯 번?
같은데.
어, 이렇게 되는구나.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고하도 스테이션에 포토존이 있어서 <laughs> 찍는 예나입니다. 아이고 이쁘다. 내려오니까 완전 꽃밭입니다. 노란색, 하얀색, 보라색, 빨간색, 이 양쪽으로 오, 꽃이 엄청 많이 펴 있습니다. 여기 또 새를 키우고 있습니다. 어, 꿩과래, 꿩과. 예나야. 금게, 황, 황금게, 은게. 어, 이게 꿩과래. 오, 예나야 봐봐. 이쁘다, 색깔이. 안녕?
안녕.
얘가 은게고요. 얘가 금게입니다. 금색이라 그런가? 오, 가까이서.
아, 나도 해볼래. 나도, 나도. 안녕.
<laughs> 이거는 금게.
안녕.
오, 화려하다. 고하도 이제 산, 해안 데크길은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저희는 고하도 전망대까지 가보겠습니다. 십 세 계단인데 여기 일 세부터 써 있습니다.
여기 써있네, 밑에.
어, 일 세, 이 세, 삼 세.
<laughs> 여기가 나다.
자, 어,
할머니 나이까지 가봐, 그러면. 어, 알겠어. 할머니, 할머니 몇 살이?
어,
할머니는
사람, 와, 경사가 좀 있네요.
그럼 나 엄마 나이부터 가볼게.
촬영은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엄마 몇 살이야?
이제 고하도 전망대 백오십 세 계단을 넘어서 왔는데, 와, 이렇게 케이블카가 다니는 모습과 이제 바다의 모습 너무 멋집니다.
멋있다.
와, 배 지나간다.
여객선이네.
옆에는 또 다 꽃이 있네. 자, 고하도 전망대 이제 도착했습니다.
자, 고하도 전망대 일 층 휴게공간, 이 층에서 오 층은 전망대랑 이제 소개자, 소개하는 곳이 있고요.
전망대가 너무 무서워.
옥상이 아, 전망대에 있습니다. 자, 씩씩하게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예나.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어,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나 본데?
마미, 마미, 마마마마미, 마마마마.
아닌가? 아니구나. 이렇게 다 계단을 통해서만 가야 됩니다. 자, 약간 이게 판옥선 컨셉인 것 같아, 예나야. 우리 예나 되게 잘 가는데? 예나, 안 힘들어요?
네.
잡고 가세요.
안 잡고 가나요? 무릎만 잡고 가는.
네, 삼 층 전망대인데, 오, 시원하고, 여기, 와, 예나야, 여기 그냥 목포 관광지 다 소개하는 곳이다.
오, 시원하다.
와, 여기 봐봐, 예나야. 와, 케이블카 저렇게
와, 저 놀이기구 있다.
오간다. 아, 해안 데크가 저기다. 해안 데크.
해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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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양.
저기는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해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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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양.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자, 사막도도 있고요.
우리 꼭대기까지 가자, 어때?
가봅시다. 어?
여기 봐요, 꼭대기 가자.
자, 전망이 기다립니다. 가자!
봐.
와, 멋있다.
아빠 멋있다.
그러니까 멋있어.
우리 일상 가자, 일상. 어, 살짝 전망대.
아, 사 층 전망, 전망대는
짠, 짠, 라, 라, 라.
어, 여기다 이제 목포, 오, 얘, 얘네 여기 봐봐.
우와, 여기.
여기
따라라라라.
근데 유리가 잘 안 보인다.
따라라라라. 유리가 조금 그래도 보여.
음, 조금 보인다.
빨리 올라가자, 엄마 오기 전에.
어, 목포 구미에 대해서 설명돼 있다.
빨리!
낙지, 민어, 꽃게, 병어, 준치. 가봅시다. 자, 여기는 오 층 전망대입니다. 오 층 전망대가 끝이 아니라 한 층 더 있습니다.
자. 에?
자,
여기.
드디어 마지막 오 개 전망대에 가장 꼭대기에 올라갑니다.
유치! Yes!
우리 애나 신났네.
과연!
역시 에너자이저.
여기다.
와, 와, 좋다.
아니, 미미미미미냐.
아, 자, 옥상 전망대에서 본 케이블, 케이블카 그리고 바다 판옥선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아빠!
전망대에서
엄마 몇 층 왔는지 좀 알려줘. 빨리.
여기 얘네야, 저기가 천사대교래.
빨리.
어제 갔던 천사대교.
알아. 그런데 아빠, 엄마한테 몇 층까지 왔는지 알려줘.
저쪽 저기가 천사대교고 저기가 이제 목포대교라고 합니다.
아빠, 빨리.
어, 진짜 뻥 뚫렸다.
우리가 갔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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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아, 큰 유람선도 오네요.
아, 아, 어?
난 일로?
아.
와,
아, 무서워, 내가
우와, 여기야. 아빠, 여기가 더 잘 보여.
해안 데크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좋다.
가면 이런데.
아, 맞아.
가봤지?
이렇게 아이들도 볼 수 있게 여기가 다 뚫려져 있습니다. 아이들도 볼 수 있게 이렇게 배려가 돼 있어. 뚫려져 있어서.
그러네.
아빠, 아빠, 아빠!
유람선은 진짜 크다. 저거 유람선 맞지?
어, 얘네 유람선 봐.
엄청 크다. 저기 밑으로 봐봐.
우와, 대박 커!
저기가 해안 데크길, 얘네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점프하면 돼.
자, 저기가 고하도 용머리. 아, 저 용머리고, 이제 목포대교, 목, 목포해양대학교, 유달산.
제가 유다 유한.
와. 아, 좋다. 자, 일곱 시가 되니까, 예, 불이 켜졌습니다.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 흰색.
와. 자, 저희 거, 저희가 탈 케이블카가 왔습니다. 자, 이제 밤이라 이제 각각의 불이 켜졌습니다.
그러면 얘 혼자 타겠네. 안녕. 아, 그러니까 얘가 안녕. 봐봐, 안녕 케이블카 이래.
<laughs> 얘네 안 무서워?
응.
이제 밤에 이제 유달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불빛 나요.
네?
여기가 불빛 나요, 겉에가.
맞아요.
우리는 어떤 색이지? 남색.
야경입니다. 고하도를 바라본 모습. 자, 목포 야경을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안녕. 점점 불이 켜지고 있다.
안녕.
안녕.
목포의 야경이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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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왔지.
허, 진짜 힘들어.